안녕하세요, 치킨배당입니다. 오늘은 에이알케이에서 어떤 종목들을 사고 팔았는지 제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먼저 일자별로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샀는지 보기 좋게 그래프로 좀 정리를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 한 달 동안 에이알케이에서 계속 사는 종목이 뭔지, 그리고 계속 파는 종목이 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에이알케이의 최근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면서 지금 삼월 들어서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샀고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팔았는지 이런 것과 뭐 주의할 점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일자별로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매수했는지 이 기간의 그래프를 통해서 좀 재밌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월 십구일에는 테슬라를 가장 많이 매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페이팔, 트위터 등을 가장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트위터를 좀 더 추가 매수하는 모습, 그리고 테슬라는 여전히 비중이 높습니다. 유니티, 스포티파이 이때도 좀 많이 샀고요. 자, 이십삼 일 돼서는 갑자기 스퀘어를 많이 샀죠. 테슬라도, 테슬라의 비중은 이렇게 좀 많이 줄었고, 그 다음에 이십사 일에는 바이두, 트위터, 텔라닥, 빔 이렇게 많이 사는 걸 볼 수 있고, 바이두가 많이 올라왔네요. 텔라닥, 자, 오픈도어도 이때 이렇게 좀 많이 샀었네요. 자, 이십육 일 돼서는 텔라닥을 가장 많이 많이 샀고, 그 다음에 쇼피파이, 다시 테슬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쿠, 줌. 자, 삼월 들어서는 유독 줌을 많이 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리고 징동도 많이 샀고요. 삼월 이일에는 유니티, 팔란티어를 또 엄청나게 많이 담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둘은 세트로 사는 것 같아요, 항상. 그 다음에 텔라닥 여전히 많이 사고 있고, 유니티, 스퀘어, 질로우, 로쿠, 쇼피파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죠. 어제자로는, 어, 일 위가 로쿠, 두 번째가 테슬라, 그리고 이건 티티디, 저번에 많이 산 종목인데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것도 바이오 기업이고 이것도 바이오 기업, 텔라닥, 슈뢰딩거, 팔란티어, 페이트, 빔, 스페이스 뭐 이렇게 많이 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자별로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매수했는지 그래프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 가지고는 좀 전체적인 그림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어, 최근 한 달 동안 어떤 거래를 했는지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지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어, 좀 산점도를 통해서 나타내 봤는데, 이 그래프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자, 이쪽으로 갈수록 최근 일주일간 마-, 가장 많이 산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최근 한 달 동안 많이 산 종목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약을 하자면 이쪽은 계속 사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뭐 일주일간 뭐 한 달간 계속 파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분면은 계속 사다가 요즘엔 좀 팔아 제끼는 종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계속 사는 종목의 top of top이 이쪽에 한눈에 보이시죠? 자, 팔란티어. 팔란티어는 지난 한 달 동안 한 육백 퍼센트 비중을 늘렸고요. 기존 주식 대비해서 주식수가 육백 퍼센트 늘어났고요. 최근 한 달 동안은, 아, 최근 일주일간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어, 네, 비중이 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비엘아이, 이게 버클리 라이트라는 회사고요. 바이오 분야를 최근에 또 많이 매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유니티가 요쯤 있네요. 유니티가 요쯤에 있고, 그 다음에 씨엠엘에프라는 주식이 저도 잘 모르는 회사인데, 어, 생명과학 관련한 바이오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비에프엘와이 버터플라이 네트워크, 어, 이건 초음파 의료기기를 다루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뭐 빔, 빔이 여기 있죠. 빔 테라퓨틱스, 그리고 뭐 텔라닥, 원격 의료, 어, 그리고 뭐 페이트, 이것도 바이오 같은 회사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에이알케이에서 계속 사고 있는 종목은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뭐 팔란티어도 팔란티어지만 바이오 쪽을 계속해서 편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파는 종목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핀터레스트 계속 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텐센트, 그 다음에 TSMC 얘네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페이팔도 좀 파는 종목이고, 그 다음에 어, 일단 뭐 여기는 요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계속 처음에는 좀 사다가 요즘엔 좀 팔고 있는 종목들을 보여드리면, 일단 트위터 요즘에 좀 팔고 있고요. 오픈도어 요즘에 좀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기 지금 물려 있는 걸로 알고 계신데, 어, 나노디멘전도 지금 요 정도 위치에 있다 어, 라는 걸 주주분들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바이두, 바이두도 요즘엔 좀 팔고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뭐 한눈에 정리하면 일단 팔란티어는 사고, 그리고 바이오 산다, 유니티 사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고, 뭐 최근에는 뭐 이런 좀 안정적인 텐센트, TSMC, 핀터레스트 팔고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현재 ARK 포트폴리오 구성비를 한번 보면요. 자, 이렇게 treemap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일단 여전히, 어, ARK는 뭐 테슬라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전히 테슬라 비중이 가장 높고요. 이 위가 텔라닥 원격 의료, 어, 기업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스퀘어, 그리고 네 번째가 로쿠, 다섯 번째가 바이두, 그리고 쇼피파이가 여섯 번째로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질로우, 이거는 온라인 부동산 마켓플레이스 플랫폼이죠. 그 다음에 얘는 아마 바이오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파이, 뭐 크리스퍼 테라퓨틱스, 그 다음에 뭐 줌, 페이팔, 뭐 이런 식으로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유니티는 이십사 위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트위터 이십구 위 정도, 그 다음에 팔란티어는 삼십사 위 정도, 뭐 이 정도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이알케이에서 지난 삼월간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샀고 팔았는지에 대해서 어, 그래프를 좀 그려봤는데요. 자, 지난 삼월 매수 top 기업을 보면은 줌, 텔라닥, 로쿠, 그 다음에 이것도 생명과학 기업이죠. 그 다음에 유니티, 뭐 스퀘어, 질로우, 팔란티어, 테슬라, 빔, 쇼피파이, 슈뢰딩거 이런 걸 가장 많이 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 삼월에 가장 많이 매도한 거는 아, 이쪽 순서로 보시면 됩니다. 페이팔, 삼월에는 페이팔 가장 많이 팔았고, 그 다음에 TSMC, 텐센트, 구글, 페이스북, 엔비디아, 바이두 뭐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팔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개의 차이점이 혹시 보이시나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 지난 삼월간 매수한 기업들은 진짜 성장주 위주입니다. 성장주 많이 담았고, 여기는 진짜 좀 안정적으로 뭐 이익도 내고 매출도 내는 약간 가치 플러스 성향주, 그래도 좀 더 안정적인 주식들을 많이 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즘 트렌드랑 좀 반대로 가죠. 그래서 좀 안정적인 거 팔고 좀 위험한 걸 많이 담았다 라고 보이는데, 이게 초보자분들이 이걸 너무 따라 하기에는 지금 시기에는 너무 좀 위험한 방식의 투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알케이는 진짜 장기적인 안목을 바라보고, 어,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ARK 따라서 이런 성장주를 샀다가는 뭐 금리가 조금 오르면 다시 좀 폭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ARK 데이터는 제가 지금 꾸준히 쌓아나가고 있고, 이거는 제 블로그에 좀 보기 좋게 정리를 해서 매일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매, 매일간 뭐 이렇게 매수 top, 어, 열다섯 개의 기업, 그리고 이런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떤 종목들을 가장 많이 매수했는지, 그 다음에 뭐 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어, 특별한 부분들을 제가 데이터를 정리를 해서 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